삼백십칠 페이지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민법에서 민사특별법 파트는 아직 안 나갔죠? 예, 이제 그 이제 오늘 주택임대차보호법 배우고 다음 주에 어, 뭡니까 저 상임법과 또 실명법을 배울 텐데, 요게 이제 민법에서 배우는 내용과 거의 이제 중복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여기서도 나오고 민법에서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잘 배워놓으시면 민법 공부하는데 조금 아마 좀 편리할 겁니다, 아마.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은 누구를 위한 법이다? 예, 임차인. 임차인 중에서 당연히 주택임차인을 위한 법이죠. 자, 그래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일단 왜 만들었어요? 자, 이제 주임법 이렇게 되죠. 자, 주택임대차보호법 왜 만들었다? 일단은 만든 목적은 예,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즉 집 없는 서민을 위해서 만들었다. 자, 이 법은 천구백팔십사 년도인가 만들었습니다. 이게 꽤 만든 지 오래됐어요. 자, 이 법은 일단은 집 없는 서민을 위한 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이야 조금 변질돼 있지만 어쨌든 처음에 만들 때는 진짜로 집 없는 서민을 위한 법이었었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적용되는 범위는 당연히 주택임대차에 적용되고, 그 다음에 또 일시사용임대차는 적용 안 된다. 자, 일시사용임대차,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잠깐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있다가 나가는 경우, 뭐 이런 경우들, 이게 이제 일시사용임대차인데 이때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적용되지 않는 거 일시사용임대차 있고요. 또 뭐가 있다? 자, 법인이 있습니다. 자, 일단 적용되지 않는 부분에서 보면, 적용되지 않는 부분에서 자, 두 가지 일시사용임대차, 일시사용 임대차 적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또, 자, 그 법인이 적용되지 않는데요. 법인이 기숙사 용도로. 자, 법인이 기숙사 용도로 주택을 임대차입니다. 임대차를 해서, 자, 돈은 누가 대고, 법인이 대고, 누가 들어가서 살아요? 직원이 들어와서 사는 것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요. 왜 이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느냐? 자, 제가 금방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만든 목적을 뭐라 그랬어요? 누굴 위한 거다? 집 없는 서민을 위한 거다. 근데 자, 이 법인은 집 없는 서민이 아니죠. 그래서 이때는 인정, 어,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예외적으로 자, 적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적용이 되는데 뭐 두 가지 법인이 일단 적용돼요. 자, 일단 토지주택공사와 토지주택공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지방공사.
자, 토지주택공사와 지방공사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소기업 기본법상의 중소기업 있어요. 자, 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는 왜 적용되느냐? 자, 무주택 서민을 위한 임대차 사업을 얘가 합니다. 자, 이거는 일명 뭐냐면 제가 늘 표현하는 게 적자 임대차 사업이라 그래요. 그 국민주택기금을 이용해서 합니다. 여러분들 국민주택기금이라고 들어봤어요? 어, 어, 공법에서도 잠깐만, 주택법에서 나오긴 나오는데, 자, 이런 국민주택기금을 이용해가지고 사업하는데, 여러분들 국민주택기금을 모으는데 가장 많이 들어오는 돈이 뭔지 아세요? 국민주택기금. 여러분들도 많이 그 일조를 할 텐데. 예, 맞아. 복권이에요, 복권. 어, 복권에서 수익 나오죠? 복권의 수익금의 거의 상당히 많은 부분이 국민주택기금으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 얘네들이 국민주택기금으로 뭐를 하느냐? 정말로 집 없는 사람들에게 임대차를 해줘요. 그러면 일단은 이 주택공, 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가 일단은 일반적인 임대인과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정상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자, 이제 방 두 칸짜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한 다음에, 자, 다시 임대차라는 거죠. 이걸 뭐래요? 전대차라 그러죠. 그럼 전대차를 하려면 임대인의 동의를 일단 얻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얘네들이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는 얘네들이 직접 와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대차 권한을 일단 얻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로 집 없는 사람들, 제가 아마 이런, 어, 십일월 달에 잠깐 할 때 이거 얘기했을 거예요. 저기, 어, 여러분들 저기 케이비에스 동행이라는 프로그램 있죠? 거기 뭐 여러분들 좀 봤을 거예요 아마. 정말로 집 없는 사람들 왜 그 촬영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죠 왜? 어, 요즘은 뭐 일요일날 밤 열두 시인가 시, 뭐 시청이 잘 안 될 때 많이 하던데, 그거 프로그램 참 좋은데 그걸 한때는 이게 중단됐었어요. 그때 보면 정말로 집 없는 사람들 나오죠? 근데 그 후기를 보면 한 일, 이 개월 뒤에 후기가 나오면 집이 구해졌어요. 바로 누가 구했냐면 얘네들이 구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오천만 원짜리 정상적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얘네들이 어떻게 한다? 걔네들한테 다시 임대차 하는 거예요. 이걸 전대차라고 그러는데, 이때는 자, 얘네들은 오천만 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돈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을 보증금을 받고, 이제 있는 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받고 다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진짜 적자 임대차 사업이죠. 자, 그런 복지 차원에서 하는 사업입니다. 지금 얘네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떤 입장이 되는 거죠? 처음에 할 때는 임차인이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보호를 받아야지만 보증금을 또 나중에 보호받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소기업 기본법상의 중소기업. 이 중소기업 기본법상의 중소기업은 자, 똑같은 방법으로 기숙사 용도로 만약에 주택을 임대, 임대차 했을 때는 주택임대차법이 적용돼요. 자, 여러분 중소기업 하면 대부분 뭐, 뭐, 뭐 직원들 한 뭐 이십 명, 삼십 명, 열 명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중소기업이죠. 그런데 얘네들이 기숙사 용도로 구하기가 힘든 거예요. 자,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지금 누굴 채용하고 있죠? 예, 외국인들 채용하고 있죠. 근데 외국인들 우리나라 와서 뭐 재울 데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이, 저 주택을 임대차를 하려니까 이거는 이, 적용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전세권을 설정해야 될 상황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럼 잘 임대차를 안 해주죠. 그래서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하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저 이 두 가지 법인은 예외적으로만 한다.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 구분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적용되는 것은 간단한 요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항력 보죠. 자, 대항력, 이 대항력이 무슨 얘기예요? 대항력 들어보셨죠? 대항력이란 뭐예요? 그냥 뭐 대항력 하면 대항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하면 되죠. 뭐 대항할 수 있는 능력. 누구한테요? 임대인한테요. 임대인은 계약 당자, 당사자로서 당연히 대항할 수 있는 거죠. 제삼자죠. 제삼자. 제삼자에게. 자, 지-, 주택이 팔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택이 팔리면 새로운, 자, 임대차 하고 있는 와중에 주택이 팔렸다면 새로운 집주인이 오죠. 자, 새로운 집주인이 나, 내가 새로운 집주인이니까 너 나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못 나가겠다. 요때까지. 라고 못 나가겠다 버틸 수 있는 능력이 뭐다? 대항력이다. 그러면 이때 대항할 수 있는 능력은 그 요건이 있는데 요건이 어떻게 되죠? 인도와 그 다음에 또 인도와 그다음에 어, 주민등록 전입신고입니다. 전입신고. 자, 인도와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언제부터 대항력 발생한다? 다음 날 예, 영 시부터. 다음 날 영 시부터 대항력이 발생한다. 자, 그러면 이게 대항 요건인데요. 자, 그때 전입신고는 어떤 기능을 갖냐면 공시의 기능을 갖습니다. 자, 공시가 뭐예요? 알리는 거죠. 내가 이 주택에 들어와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게 바로 전입신고예요. 다른 사람에게. 그러면 이때 전입신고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알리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알리지 못했다면 당연히 이거 효력이 있어 없어요? 없겠죠. 자, 내가 백삼십이 번지에 살고 있는데 전입신고를 잘못해가지고 백삼십삼 번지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디에 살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백삼십삼에 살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백삼십이에 살고 있죠. 이거는 공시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주택임대차법에서 대항력 인정되지 않죠. 그럼 이때, 이때 백삼십이로 수정한 시점에서 다시 효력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자, 이런 경우 있어요. 담당 공무원이 나는 전입신고서에 백삼십이 번지로 써가지고 했는데 담당 공무원이 입력을 하다가 이제 요즘 전산으로 입력하죠? 입력하다가 백삼십삼으로 입력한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뒤에 이제 검사를 하려고 딱 보니까 일 다 끝났으면 이제 한 달 뒤에 쭉 한번 검토해 봅니다. 해보니까 어, 백삼십이를 백삼십삼으로 했거든요. 잽싸게 다시 담당 공무원이 어떻게 돼요? 고쳐놓죠. 그러면 이때 고친 시점에서 대항력 발생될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대항력 발생될까요? 네, 이때는 처음부터 발생됩니다. 왜냐? 내가 잘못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있어요. 자, 백삼십이 번지로 전입신고서에 써가지고 제출을 했는데 담당 공무원이 착각을 한 거예요. 아, 이 집은 백삼십이 번지가 아니고 백삼십삼 번지니까 고쳐오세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담당 공무원의 착각으로, 착각으로 고쳐오라 그랬으니까 고쳐오는 거죠. 고쳐, 자기가 고쳐가지고 백삼십삼으로다가 신고했어요. 근데 실제로는 얼마예요? 얼, 뭐예요? 백삼십이거든요. 이거 대항력 인정될까요? 안 될까요? 인정?